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은 채권자가 채무자의 제세채무자에 대한 채권을 압류하고 그 채권을 자신에게 이전받는 절차를 말합니다. 즉, 채무자가 제세채무자에게 받을 돈을 법원의 명령을 통해 채권자가 직접 이전받는 제도이며, 전부명령이 확정되면 제세채무자는 채무자 대신 채권자에게 지급함으로써 채무를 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는 채무자의 재산이 현금이 아닌 채권 형태로 존재할 때 채권자가 실질적으로 강제 집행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특히 전부명령이 적법하게 확정된 이상 이후 집행채권이 소멸하거나 실제 채무액이 전부명령 금액보다 적더라도 효력은 유지됩니다. 이는 집행 절차의 안정성과 제세채무자의 면책 범위를 명확히 하기 위한 대법원에 확립된 법리입니다. 민사집행법 제229조부터 제231조까지는 이 제도의 절차와 효력을 규정하고 있으며, 특히 제231조는 피전부 채권이 존재하지 아니한 때에는 전부명령의 효력이 없다고 규정합니다. 즉, 존재하지 않는 채권을 대상으로 한 전부명령은 무효이지만 채권액이 과다하거나 집행채권이 소멸되었다는 사정은 효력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대법원 2004-65 판결에서도 이와 같은 원칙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교통사고 피해자가 병원 치료 후 보험회사에 대한 손해배상 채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안으로 병원이 해당 채권 일부에 대해 전부명령을 받자 보험회사는 치료비가 과다하게 산정되어 지급 의무는 제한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전부명령이 적법하게 확정된 이상 실제 채무액의 다툼은 효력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판시했습니다. 결국 제세채무자인 보험회사는 자신이 부담하는 채무액의 한도 내에서 병원에 지급하면 면책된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이 판례는 전부명령이 확정된 후에는 이후의 금액 다툼이나 채권 소멸 여부에 관계없이 효력이 유지된다는 점을 재확인한 것입니다. 실무적으로는 채권자는 전부명령을 통해 제세채무자로부터 직접 변제를 받을 수 있고, 제세채무자는 채무자에 대한 지급 의무를 면하게 됩니다. 다만 피전부 채권이 존재하지 않거나 특정되지 않은 경우에는 효력이 발생하지 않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채무자는 전부명령이 확정되면 해당 채권에 대한 처분권이 제한되므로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준비하는 경우 반드시 전부명령의 확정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은 강제집행 절차 중에서도 요건이 복잡하고 채권의 존재 여부나 특정 가능성, 송달 및 확정 절차가 까다로워 실무상 오류가 자주 발생합니다. 따라서 전부명령을 신청하거나 송달받은 경우 또는 확정 이후 채무액 산정에 다툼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효력과 면책 가능성을 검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